법무법인 김앤배가 해외 소재 법무법인으로는 사상 처음으로 한국 정부가 지정하는 법률사무종사기관으로 선정됐습니다. 법률사무종사기관이란 한국 변호사법에 의해 변호사 시험에 합격한 사람에게 연수를 시킬 수 있는 기관으로 법무부 장관이 법무법인의 구성원 명단, 업무, 사수실, 실무 실습 계획서, 실무 실습 후기 등을 심사해 지정하게 됩니다. 법무법인 김앤배는 지난 2월 6일 법무부에 신청서를 제출했고 법무부는 지난 3월 18일 법무법인 종사기관으로 지정한 것입니다. 현재 법무부가 지정한 법률사무종사기관은 모두 1343개이며 해외기관은 코트라 베이징 무역관, 코트라 로스앤젤레스 무역관 등 모두 13개지만 해외 소재 법무법인이 선정된 것은 법무법인 김앤배가 처음입니다. 한편 지난해 11월 법무법인 김앤배가 승소 판결을 받았던 400만 달러의 배상금은 지난해 뉴저지주 판결 보상액 순위 14위에 랭크됐습니다. 뉴저지 로우 저널이 발표한 2014년 뉴저지주 판결 보상액 top 30에 따르면 김앤배의 400만 달러 승소는 14위이며 계약 관련 분쟁 부분에서는 2위를 차지했습니다. 뉴저지주 판결 보상액 순위 상위 30개 법무법인 중 아시안계 로펌은 법무법인 김앤배가 유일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